안 무서워, 안 무서워, 진짜 안 무서워. 네, 이름이 뭐요? 바이, 바이킹. 오늘 바이킹 해야 돼요. 진, 진짜 처음, 처음 할 거예요. 안녕하세요. 네, 감사합니다. 안 무서워. 나, 남자, 남자. 아마 무서워. 안 돼, 안 하고 싶어. 천천히, 괜찮아. 괜찮아. 아, 무서워. 아니? 여기 안 무서워. 여기. 여기 남자만. 남자. 아. 원래 남자. 안 무서워. 오, 샤, 샤. 아. 안 무서워. 아! 아! 오! 어, 저 조금 무서워. 아! 아! 괜찮아, 괜찮아. 마셔라, 마셔라, 마셔라. 찌끄, 찌끄, 찌, 찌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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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봉헬 십만 가자! <laughs> 안 무서웠어요. 남자. 디스코팡 앞에 아파요. 할 수, 할 수 없어요.
한국말 잘하죠?
할 수 있어요.
예, 어느 나라 사람?
프랑스.
모로코?
아?
모로코? 모, 모로코래잖아. 모로코?
프랑스.
아, 프랑스.
네.
이게 어디 아저씨한테 죽을라고 이 코딱지만한 게 이게 어디. 진짜 이것들이 어디 건방지게 이것들이요. 야, 출발. 네, 프랑스. 봉쥬르 프랑스. 봉쥬르.
자, 빠르게 갑니다. 빠르게 힘내세요. 빠르게 갈 거예요.
<laughs> 던져.
어, 프랑스네. 잘생겼다. 그래, 프랑스 잘생겼네. 어, 수고했고, 너를, 너네 이제 안 태워줄 거야. 탄다고 또. 자, 여기까지만 합니다. 수고들 했어요.
아,
반대쪽이에요.
아 힘들어. 아씨, 아파, 나 아파. 아, 그걸 어떻게 아기 할 수 있어? 어떻게, 어떻게 여자, 여자 아기 어떻게 할 수 있어요? 어, 진짜 아파요. 오, 빨리 아니 그냥 이렇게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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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렇게.
재밌었어요?
예, 재밌었어요.
또 할래요?
아, 아니 아니. <laughs> 끝나 끝 끝 끝 끝.
정말 하세요.
아, <laughs> 보자.
아, 봉출로.
지금 검색해서 구독하면 사진 한번 찍을 수 있는 기회.
아, 안 해도 돼요.
아, 그래? 펜? 그거의 펜.
맨, 맨 일 위로 나와.
구독했어요? 아, 팬.
아니, 이게 안 나오네, 진짜.
오.
여러분도 알다시피 근데 저희는 안 떠들 거거든요. 지나고 내일 또 휴무예요.
바이. 안녕하세요.
그죠?
안녕히 계세요.
우리도 사람인데 좀 살아야 될 거 아니에요.
재밌어. 샤이, 샤이.
칠 킬로미터 따라니까.
에? 사진 할 수 있어요? 찍을 수 있어요?